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자, 중고급 사활 세 문제씩 풀어보는 시간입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흑이 지금 보시면은 지금 두 집이 안 나 있는 모습이라 귀에서 수를 내고 최소한 여기 있는 요 귀 한 점 정도는 잡을 수 있어야 사는 모양이 나오겠습니다. 자, 그냥 이렇게 먹여서 수를 조이는 수는요, 이렇게 잡으러 가는 수는 가만히 있게 됐을 때 여기가 한번 놓더라도 아직 두 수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게 두 수밖에 없죠. 흑이 먼저 잡힙니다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뭐 이런 데 붙여보더라도요, 가만히 한 받아줘도 그만이고 손을 빼서 이렇게 놔도 그만입니다. 여기를, 이거는 안 되네요. 단수가 돼서 딸 때 이렇게 하면 사니까 이거는 막 받으면 안 되겠네요. 이거는 하나 받아주면 그만이죠. 여전히 세수기 때문에 어딜 놓더라도 그때 두 점을 잡으면 흑이 잡혔죠. 자, 그래서 이런 수는 안 되겠고요. 이런 모양 항상 여기를 찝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만약에 이걸 이어주면요, 단수, 단수, 단수로 연단수를 쭉 몰면서 백돌을 잡고 흑이 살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 단수를 좀 하나 빠져둡니다. 자, 백은 이쯤에서 이제 물러서는 게 정수인데요. 끝까지 잡으러 온다면 여기는 먹여쳤을 때 단수 치면, 딸면은 단수를 쳐서 이어도 바로 단수를 잡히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4번 돌로 이걸 잡더라도요, 마찬가지입니다. 먹여치고 단수 이어야 되죠. 여기 끊으면서 또 단수입니다. 따야 되는데 먹여치는 게 또 단수죠. 따야 됩니다. 그리고 확 틀어 막아버리면 한수 빠르죠. 자, 그리고 또 두 번째 백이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둔다면 역시 빠져둡니다. 자, 따라 막으면 단수에 있지를 못하죠. 자충이라 이어봤자 이렇게 더 크게 잡히니까. 그리고 여기서 뭐 이 장면에서 4번 돌로 빠졌을 때 이렇게 두게 되면은 또 먹여칩니다. 딸 때 단수 치게 되면은 이을 수가 없죠. 자충입니다. 역시 먼저 잡히죠. 자, 그래서 이것도 역시 백이 잡히니까 흑이 살게 되겠죠. 따라서 여기를 집어놨을 때 결국 백으로서는 그냥 이 정도 치고요. 한 점을 잡고 이런 정도로 마무리되는 게 서로 간에 최선이 되겠고요. 1번으로 찝는 수가 모양상의 맥점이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거를 잇는 수는 여기 쪽 단수를 쳐서요. 빠지더라도 요러면 살게 됩니다. 백도 조심해야 되는 건요, 여기를 단수 1로 치면은 빠졌을 때 여기 집을 내봤자 이 모양이 되면 이렇게 젖혀서 백돌이 연결이 되죠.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자충이라. 이런 모양이 되게 되면 이것은 백이 잡히니까 백도 주의해야 되겠고요. 그렇지만 이 모양이 어느 정도 힌트가 되는 모양이 됩니다.
자, 그래서 좀 생각을 더 해볼 수 있을 텐데요. 자, 일단 잡는 것도 한번 볼까요? 잡으면 여기 단수를 쳤을 때 빠져봤자요. 두 점을 잡고 이렇게 하면 넘어는 갈 수 있는데 이쪽 한 점이 잡히니까 이 모양이 되더라도요. 여기가 집이 돼버리면 뭐 넉넉히 살았죠. 자, 이것도 흑의 실패인 모습이 되겠고 정답은 어디일까요? 정답은 이제 이곳이 정답입니다. 이걸 놓아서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방어를 하면 이어서요. 이 안에서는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 형태이기 때문에 두 집이 날 수 없는 형태죠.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일단은 이렇게 빠졌을 때 이걸 한 점을 잡고 버텨야 되는데요. 자, 여기서 여기를 잇는 게 아니고요. 이으면 이렇게 되니까 아무것도 안 되겠죠. 여기 잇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젖히면 돌이 연결이 됩니다. 흑돌이. 막을 수가 없죠. 자, 단수를 치게 되면 있고요. 여기 단수를 쳤을 때 연단수처럼 보이지만 흑이 이으면서 두 수가 비어있는 상황에서 두 점 단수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백이 지금 이쪽을 막지를 못하고 한 점을 먼저 따야 되죠. 그때 이렇게 두 점을 잡게 되면 역시 흑돌이 잡힌 모습이 되죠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빠져서 이쪽을 잡을 때 젖히게 되면은 연결이 되면서 백돌이 잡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. 이제 바둑판이 좀 끝까지 찼는데 문제가 깁니다만, 자, 이 모양은 흑이 둘 차례고요. 백들 잡으러 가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지금 백들이 오면 사는 것 같아서 여기를 둬야 될 것처럼 보이는데, 이땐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여기가 집이 되죠. 그러니까 여기가 집이 되는 이런 식으로 모양이 집이 된다면은 여기 집이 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넉넉히 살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첫 수는 일단 여기가 집이 안 되도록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단수를 치는 수가 첫 번째 수가 되겠고요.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여기 약점을 보강하는 수는 이렇게 끊으면서 이거 흑이 백돌이 살게 되죠. 흑돌이 떨어졌기 때문에. 자, 여기서는 무조건 잡으러 가려면 버텨야 되겠는데요. 자, 문제는 여기를 딱 끊었을 때가 문제입니다. 이 세 점이 잡히는 모습이어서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. 자, 다시 조금 다시 살펴봤을 때 이쪽 돌은 살려올 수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. 이렇게 들으면 살려오죠. 자충 때문에 여기를 두지를 못하고요. 결국 여기를 두면 따내면서 연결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이 상태에서 백이 이 세 점을 때리게 되면요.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니까 이것은 백이 살았죠. 자, 그래서 조금 더 좋은 수순이 필요한데요. 단수는 무조건 쳐야 되겠고 여기 있는 까지는 필연입니다. 백도 세 점을 잡으러 가겠죠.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 수가 나옵니다. 이렇게 네 점으로 키우는 수가 중요하겠습니다. 자, 이 네 점 모양, 이 바보사궁이라고 그러죠. 요걸 따내더라도 이게 다시 백이 먼저 둬도 사는 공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때 이걸 연결을 해버리면 잡힌 모습이 되죠.
자, 그러면 백으로서는 여기서는 일단은 여기를 잇고 버텨야 되는데요. 자, 이 장면에서 이제 여기를 하나 이렇게 잡아두고요. 이렇게 이제 맞게 해서 이제 빅궁도는 안 나오게 해놓고, 물론 뭐 빅은 안 나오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어차피 흑이 여기 찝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이제 궁도를 줄여놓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네 점을 따낼 수는 있지만요. 여기 단수를 치게 되면 이 세 점을 살려갈 방법이 없죠. 따더라도 뒤에서 틀어막으면 그만이니까. 이렇게 해서 결국 백이 네 점을 따내긴 했지만 네 점도 잡고 이게 세 점도 잡았지만 이쪽이 집이 안 나면서 백돌이 잡히는 모습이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. 일단 단수를 쳐야 됩니다. 이을 때 여기 있고요. 백이 끊을 때 이렇게 네모로 움켜쥐는 수, 요수가 이제 필요한 수순이고, 그럼 백이 뭐 이런 데 둔다면은, 자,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따놓고 가는 게 안전한 행마긴 한데 그냥 가도 되겠습니다. 여기는 두 집이 안 나고요. 백이 여기서 빗궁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찝어버리면요. 그러면 이것은 이쪽이 뭐죠? 저기 이어야 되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빗궁도가 안 되죠. 그리고 지금 이거 하나 또 있어야겠네요. 그러면 또 여기 이렇게 했다가 여기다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수는 되질 않는데요. 지금 뭐 이렇게 뒀을 때 여기 두더라도 여기를 두고, 아니죠. 여기를 먼저 두면은 여기를 때려야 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 잡아서요. 특별한 수는 되질 않죠. 어차피 여기는 이런 모양이 돼서는 요 세 점만 잡고 여기만 잡고서는 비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잡혔죠. 자, 조금 다른 설명이 길어졌는데요. 정리하겠습니다. 놓고요. 놓고 이렇게 할 때 이게 포인트였고요. 이렇게 이으면 뭐 하나 정리 좀 해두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네 점을 잡더라도 후절수로 다시 세 점을 잡아내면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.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었습니다. 자, 준비된 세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